무인오토 대표 송병호 이사입니다. 저희 무인오토는 자동 공급 시스템의 가장 기초가 되는 부품 정렬을 하는 파츠피더 전문 업체입니다. 0.1mm의 작은 그 제품부터 MLCC나 기타 부품들부터 500파이까지의 그 하우징까지 모든 제품들을 정렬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로봇가 어떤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 정렬된 부품을 집어가듯 그런 역할들을 할 때 우리 회사는 그런 제품들을 일렬로 세워서 로봇가 들고 가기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이번에 가져온 제품은 화장품 제품에 기스가 나지 않는 무진동 로타리 피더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식품에 들어가는 파우치를 공급하는 그러한 로타리 피더를 가져왔고, 그 다음 파츠 피더의 모형을 들고 나왔습니다. 피더가 이러한 제품들을 이렇게 공급한다고 설명을 하는 중입니다. 저희는 보통 반도체 부품부터 자동차 부품, 의료기기에, 그 다음에 식품, 그리고 요즘에 자주 하는 로봇에 관련된 그런 부품들을 자동 공급하는 이게 전 품목들을 다 아울러서 공급이 가능합니다. 저희 회사는 지금까지 많은 실패와 성공을 거듭하면서 연구 인력을 통하여 연구 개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보통 기존의 업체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모든 공급 시스템을 저희들은 그동안의 시행착오와 또 성공한 것으로 인해서 개발 성장해 왔습니다. 거시적인 성과가는 로타리 피더를 국내 최초로 개발해서 각 사에다가 많이 공급을 하였고요. 근래에 저희들이 개발한 것들은 스마트 피더나 스마트 드럼 피더들을 개발하여서 모든 소량 다 품목들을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고, 양산이 가능한 파츠 피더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출의 계획을 잡았던 목표를 작년보다 매출이 한 150% 성장을 하였고, 지금 내년에는 또다시 한 170%, 150% 이상을 성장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신사업을 준비하고 있어서 앞으로의 로봇 연계 사업들을 계속 추진하여 성장 가능성을 높여가고 있습니다.